할렐루야, 함께 예배함이 기쁨됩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 첫 예배를 함께 드리게 되어서 참 감사하고 기쁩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건강하게 이렇게 시작하게 되었는데 우리가 영적으로도 주님과 많은 교제를 하고 또 주님 안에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자녀가 되기 위하여서 항상 힘쓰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선생님이랑 찬양하면서 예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찬양인데 선생님 박수 치면서 찬양 부탁드립니다. 나는야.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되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보기에 축복의 말에 나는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자, 우리 처음부터 다시 찬양해 볼 텐데 이 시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우리 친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하나, 둘, 셋, 넷.
나는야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세상에 살지만 하늘을 품네. 주의 말씀 내 모든 삶 기준이 주와 함께 걸어가는 친구로 살리. 언제든지 어디든지 주님 따라가리. 하나님 나를 보며 기뻐하시고 세상은 나를 통해 축복을 받네. 나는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나는 보배로운 하나님 사랑.
이 시간 우리 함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라는 찬양을 할 텐데 우리 오늘도 예수님에 대해서 배워본다고 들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이 되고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이 그 마음을 내가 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우리 2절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길을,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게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능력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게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원하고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선생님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선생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에게 또 새로운 한 해를 허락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에 감사한 것들을 생각할 때에 우리가 주님 앞에 감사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 친구들이 몸도 성숙함에 따라 우리가 마음도 우리 영적인 모습도 주님 앞에 성장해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마음밭이 주님 기뻐하시는 마음밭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곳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말씀을 들을 때에 이 들은 말씀 가지고 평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또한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고 말씀으로 살아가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 한 해의 첫 예배를 함께 드릴 수 있게 하심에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새해를 맞이하고 나서 오늘 첫 예배 드리는데 우리 친구들 집중해서 같이 하나님 말씀 읽고 또 말씀 잘 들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배워볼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이에요. 네, 되게 유명한 말씀이죠. 이 말씀을 외운 친구들도 있을 텐데, 자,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함께 찾아서 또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자, 이제 다 찾은 거라 생각하고, 자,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어보도록 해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자, 우리 저번 주에 성탄절이라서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것에 대한 이야기를 배웠었죠? 자, 오늘은 그 이야기의 연장선으로 하나님께서는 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셨고 또 예수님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 오셨는지 함께 잘 들어보도록 해요. 자, 이게 아무것도 없는 그 어둠만 있던 그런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빛을 창조하시고, 막 우리 예전에 배웠었죠? 그 6일에 걸쳐서 뭐 빛을 만드시고 뭐 땅을 만드시고 그 물을 땅과 분리해서 바다를 만드시고 또 땅을 만드시고 그곳에서 각자 자란 식물들, 뭐 동물들 다 만드시고 해달별 만드시고 또 마지막으로 사람 만드시고 했던 것들 다 기억나죠? 자, 그렇게 6일에 걸쳐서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방금 말했던 것처럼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 흙으로 빚어서 아담을 만드시고 또 아담의 갈비뼈로 하와를 만드셔서 이 두 사람이 함께 에덴 동산에서 함께 하도록 이렇게 지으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던 게 있는데 뭐였죠? 친구들 잘 알고 있을 텐데. 네, 맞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죠. 근데 이 두 사람은 그 사탄의 뱀의 꼬임에 넘어가서 선악과의 열매를 따먹고 이렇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이후에도 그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많은 자손들이 생겨나고 후손들이 생겨났지만 계속해서 하나님께 죄를 짓는 행위들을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또 계속 넘어지고 막 이런 것들을 반복하면서 하나님께 정말 너무나도 많은 죄악들을 지으면서 살아갔어요. 근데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지으신 그런 인류를, 사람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단 하나뿐인 아들, 독생자라고 하는 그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어요. 우리 친구들 저번 주에도 배우고 자주 들어왔던 말씀이라 잘 알겠지만 예수님은 그 사람의 몸을 빌려서 사람의 육신을 입고 또 사람을 통해서 태어나셨죠. 자, 바로 이 성실하고 또 올바른 믿음을 갖고 있었던 요셉과 마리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고 또 인간의 몸을 입고 태어나신 거예요. 그죠? 자, 예수님께서는 되게 좋은 곳에서 태어나지 않으셨어요. 냄새나고 축축하고 막 습기로 막 가득 차 있는 막 꿉꿉한 막 그런 마구간, 더군다나 그냥 마구간도 아니고 그 말 밥통이죠. 말 구유에서 이렇게 태어나시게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은 분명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면 분명히 높은 곳에서 태어나실 수도 있었는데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태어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 마구간에서 말구유 위에서 태어난 걸 시작으로 예수님께서는 엄청난 고난들을 많이 받으셨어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또 일반 백성들에게까지도 정말 많은 고난들을 받으셨고, 그리고 또 이렇게 심지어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오신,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이런 이스라엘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힘을 모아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까지 만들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건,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당할 걸 모두 알고서도 이 땅에 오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정말 더욱 기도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죠. 앞으로 예수님께서 받아야 할 고난들, 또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셔야 하는 것 모두 다 알고 계셨으니까요. 만약 친구들이라면 어땠을 것 같아요? 친구들이라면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는데 내가 친구들이 하는 행동에 있어서 어떠한 결과를 나올지, 어떠한 과정들이 있을지 다 아는데 친구들은 할 수 있겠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다 알고서도 어떠한 일이 있을지, 또 그 일을 통해서 결국 어떤 결과를 낳게 될지 알고 계셨지만, 정말 쉽지 않을 거라는 거 역시 알고 계셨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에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에 예수님은 힘든 걸 알면서도, 단순히 힘든 게 아니죠. 어떠한 고난을 받을지 알면서도 기도로 또 하나님을 더욱 의지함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자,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결국 십자가에 돌아가셨죠. 예수님께서 돌아가심으로 인해서 우리는 죄 씻음을 받았어요. 저도 그렇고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도 그렇고 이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인해서 죄 씻음을 받았고, 네, 구원의 약속을 주셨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함께 만날 수 있게 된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오늘 말씀 속에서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혹시 친구들은 다 캐치했나요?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오늘 이 이야기 속에서 딱 두 가지만 기억했으면 좋겠는데, 자, 첫 번째는 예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또 기뻐해야 해요. 자, 예수님께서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정말 많은 은혜들을 주셨죠. 앞으로 어떤 고난을 당할지 알면서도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 친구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시고 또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시고 그 고난들을 받으시면서 또 그 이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의 죄를 다 씻어주시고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는 통로가 되어주신 거 얼마나 큰 은혜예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이 은혜를 정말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또 더욱 그 기쁨을 또 표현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죠? 예배를 더 열심히 드리고 기도를 더 하나님께 한다든가 뭐 신앙생활, 뭐 예배뿐만이 아니라 더 나아가 신앙생활하는 것에 있어서 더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 힘쓴다든가 뭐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더 기뻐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고 또 전해야 해요. 이렇게 받은 은혜를 우리 친구들만 알고 있으면 될까요? 그래, 나 이제 예수님한테 은혜 받아서 구원 받았어. 나 너무 좋아. 그럼 이제 끝? 이러면 될까요? 그 은혜를 친구들이 아는 거 정말 중요하지만 그걸 더 뛰어넘어서 우리 친구들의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줄 줄 알아야 돼요. 뭐 선율이가 이런 구원의 은혜에 너무 기뻐하고 감사하고 있지만 다른 친구들은 모르고 있을 수 있잖아요. 얘나 얘야 친구들은 물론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모르는 친구들도 정말 많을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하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통로가 되어서 이렇게 예수님의 은혜를 다 전한다면, 그래서 그 말을 들은 그 다른 친구들이 또 교회로 나와 예수님께 돌아온다면 정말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큰 상급이 또 쌓일 거예요. 자, 아무튼 이 두 가지 뭐였죠? 예수님의 은혜를 기뻐하고 또 전하는 우리 친구들 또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 알았을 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 함께 더 배웠습니다. 정말 우리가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를 기억하면서 또 그 은혜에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또 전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친구들, 선생님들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우리 친구들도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새로운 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구원받은 자의 기쁨을 가지고 새 노래로 여호와께라는 찬양 함께 부르면서 오늘 예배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같이 박수치면서 찬양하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우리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임하시네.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처음부터 새 노래로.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주의 이름 높이며 온 땅 선포하라. 우리 찬양할 때 악한 영은 물러가네. 주를 노래할 때 주의 영광 임하시네. 하늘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땅은 기뻐하고 주를 노래해. 여호와의 존귀와 위엄을 땅은 즐거워하고 바다 외치네. 여호와의 영광을 위하여.
아멘. 선생님이 몇 가지 공지를 하자면 일단 이번 달 한 달 동안은 따로 우리 퀴즈 시간이 없어요. 선생님과 함께 전처럼 찬양하고 예배를 마칠 거고 한 달 동안 이렇게 진행할 건데 이 끝나고 나서 있는 공지 잘 확인해서 선생님이랑 같이 이렇게 우리 한 달 동안 예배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모으고 눈 감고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